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자기관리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 세 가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프로페셔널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프로답다는 거는 어떤 사람을 얘기하는 걸까요? 직장에 어, 나왔을 때 개인적으로 뭔가 이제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절대 티가 안 나는 사람이라거나, 아니면 뭐 직장에서 어떤 고객이나 동료, 상사 만났을 때 자기 감정에 따라서 태도가 달라지지 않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주로 프로답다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항상 웃으면서 이제 그 어떤 고객이나 직원을 대하는 사람, 그 다음에 이제 자기의 감정에 따라서 이제 막 이랬다 저랬다 사람을 대하는 사람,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와 아마추어가 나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오늘은 이제 감정적인 어떤 그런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 이제 이런 얘기, 이야기로 먼저 시작을 했는데요. 직장에서도 이제 그런 차이, 어, 어디에서나 이제 볼 수 있고, 여러분은 어느 쪽이세요? <laughs> 프로다운 뭐 세일즈맨, 호텔리어, 소위 정말 이제 잘한다는 사람 있잖아요. 감정 컨트롤 잘하는 사람. 그렇게 어, 어떻게 그렇게 늘 손님한테 그렇게 웃으면서 아주 굉장히 우리가 이제 뭐 그런 호텔리어나 이제 이런 사람을 보면 이렇게 프로답게 딱 웃는 어떤 그런 사람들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 사람한테 어떻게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 이제 기분이 뭐 좋지 않은 날 당연히 있지만 그런 좋지 않은 내 감정하고 일하고 손님하고는 전혀 다른 별개의 각각 개별적인 문제다라고 생각하는 게 프로페셔널 마인드라고 합니다. 어, 그 일하는 어떤 그런 정체성, 회사에서의 나, 이거 외에는 그냥 딴 건 다 내려놓는다. 일단, 일단 회사에 나와서는 그 직장인으로서의 나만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특징은 자기 감정하고 일을 이제 철저히 분리, 분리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사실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잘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 어쨌든 이것조차 이제 어떤 연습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뭐 그런 감정을 이렇게 솔직하게 드러내는 게 어떤 이제 그게 진짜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일 잘하는 사람, 자기 관리 잘 되는 사람, 프로페셔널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자기 감정, 행동에 엄격한 원칙을 가지고 간다고 합니다. 나 스스로 자기 관리가 잘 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미리 생각해 봐야 될 원칙은 어떤 걸까요? 첫 번째, 어, 나만의 프로페셔널 규칙을 만들고 지키는 거예요. 그 어떤 절대 다수의 사람들은 어떤 그 말과 행동이 이렇게 딱 일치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정말 딱 일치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고 해요. 그러니까 생각은 그렇지 않은데 말이 엉뚱하게 나오기도 하고 마음 같지 않은 행동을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으로 이제 보이고 싶은지 일단 결정하고 거기에 맞는 말과 행동을 규칙으로 이렇게 딱 이제 만들어 놓는 거. 그게 자기관리 잘하는 사람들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그런 전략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죠. 어, 나의 원칙은 화가 날 때도 목소리를 높이지 않는다.
목소리가 낮아지고 냉정해진다. 당황할 만한 어떤 상황이 맞닥뜨렸을 때도 허둥대지 않고 잠시 침묵하고 상황을 파악하고 곧 냉정하게 대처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원칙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 때문에 이제 막 굉장히 불쾌하고 뭐 무례한 상황에 닥쳐도 어쨌든 고객이라고 하면 최대한 어떤 프로 정신을 발휘해서 포커페이스 유지한다. 이게 나의 원칙이다. 뭐 이런 거. 그리고 내가 개인적으로 기분이 굉장히 안 좋다 지금. 근데 회사에서는 절대적으로 그걸 티내지 않는다. 어떤 이런 원칙들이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게 어떤 이제 연기가 아니고요. 우리는 이제 연기자가 아니니까 연기가 아니고 그 이제 연습 통해서 이제 내가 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연습을 통해서 이제 계속 나를 그렇게 만들어 가는 거죠. 실제 사람들이 이제 몇 개의 가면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그걸 얼마나 능숙하게 쓰고 벗느냐. 그러니까 그 그게 이제 정말 이제 나쁜 건 아니고 그야말로 이제 프로들의 장점이거든요. 회사에 나가서 난 이런 얼굴, 이런 가면 쓴다. 그 이제 고객들을 만났을 때는 철저하게 나의 모습 숨기고 이런 가면을 쓴다. 어떤 이런 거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이제 회사에서 이제 그 어떤 프로 정신을 발휘할 때는 그런 가면을 바꿔 쓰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어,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어떤 정, 이런 가면을 계속 썼을 경우에 어떤 정신적인 압박감, 스트레스가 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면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한데 그 가면 때문에 생기는 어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잘 가지고 있는 거, 그것도 어떤 프로들의 또 다른 어떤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뭔가 하면요. 이미지에, 내 이미지에 데미지를 입을 말은 절대 하지 않는다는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은 말을 관리하는 사람이다. 저는 이 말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어설프고 이제 아마추어 같은 사람들은 이제 컴플레인도 많고 뒷담화도 많고 그건 이제 다 B급인 거죠. B급. 뒷담화나 혐오에 결코 동조하지 마세요. 누군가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런 어떤 뒷담화나 이제 이런 거를 하는 음, 특징은 뭐, 특징 중에 하나 뭔가 하면 누구하고 같이 여럿이서 하면 할수록 죄책감이 없어진대요. 둘이서 하는 것보다 셋, 넷, 다섯 막 여럿이서 모여서 막 누구 뒷담화를 하면 죄책감이 다 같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나쁜 이야기일수록 이제 공범을 만들기가 쉽대요. 그러니까 반면 이제 함부로 이제 얘기하는 걸 다 경계하잖아요, 내가. 그럼 처음에는 어, 쟤 뭐야, 재수 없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당신의 이미지를 지킵니다. 아, 저 사람은 원래 저기 그 남의 얘기하는 거 싫어해. 나를 스페셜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저 사람은 믿을 수 있어. 입이 무겁거든. 말 안 옮겨, 저 사람은. 이런 식으로 나의 어떤 그런 이미지로 나를 만드는 원칙을 갖는 거예요. 어, 대단히 자기관리에 철저한 사람으로 보이겠죠. 예, 사람들은 절대, 절대로 이런 사람들을 만만하게 보지 못합니다. 세 번째는 뭔가 하면요. Open mind예요. Open mind.
자기에 대해서 솔직한 거는 이제 굉장히 그 긍정성 이런 것만큼 이제 어떤 굉장히 가치가 있는 이제 내 무기가 되겠죠. 일을 잘하고 반듯하게 예의를 갖춘다고 하더라도 아, 저 사람은 도대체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평가를 받는 사람들은 어, 결코 이제 그야말로 이제 프로답다라고 얘기하기가 조금 어딘가 이 퍼센트 부족한 거죠. 솔직한 거를 이제 여기서 이제 오픈 마인드라고 하는 걸 솔직한 거다. 이제 나의 마음을 열었으니까 솔직한 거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걸 오해하고 남용하는 사람들이 있기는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어, 난 속에 있는 말은 해야 돼. 아닌 척하는 거 못해. 사람이 왜 그렇게 촌스럽고 무능하니? 어, 난 진짜, 난 진짜 모르겠어. 왜 그런 건지. 난 솔직하게 정말 맞는 말만 한다. 팩트만 얘기해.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게 과연 솔직한 걸까요? <laughs> 그거는 무, 무례한 겁니다. 무례한 거. 그리고 뭐 이제 어떤 동료 보고서 어, 김 팀장, 동네 아저씨 같아. 스마트한 멋이 없어. 옷을 좀 제대로 입든가. 바이어를 만났는데 너무 감 떨어지는 거 아니야? 내가 너무 솔직해서 미안? 이렇게 얘기하는 거. <laughs> 솔직한 걸까요? 무례하고 남한테 상처 주는 겁니다. 솔직한 거에 대한 어떤 그런, 어, 진정한 의미는 내가 이렇게 잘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 오픈, 그야말로 오픈하는 거. 나는 어, 이런 지식 부족하고 경험 부족한 그런 사람입니다. 이런 거를 털어놓는 거에 대해서 이제 거리낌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나를 차라리 과장하고 뭐 아닌 척 그런 척 뭐 이런 거는 결국 내 발목을 붙잡고 그런 사람들이 아마추어인 거죠. 예를 들어볼게요. 회사에서 일을 진행하다가 정말 그야말로 천운으로 큰 계약건을 하나 딴 거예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 난리가 난 거죠. 김 과장이 최고, 김 과장은 중국통, 계약통 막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이제 계속 그렇게 잘하는 척하는 게 이제 프로일까요? 그 아니거든요. 그때는 천운이었다는 거를 내가 제일 잘하는 거죠. 뭐 중국어도 그렇게 뭐 유창하게 되는 거 아니고 중국에 대한 경제 어떤 이해도도 그렇게 있는 거 아니고 계약 전문성도 부족하고 어떤 이제 법적인 부분도 그렇고 솔직하게 말해서 정말 이런 게 다 부족한데 그야말로 천운으로 그 계약을 하나 딴 거다라고 솔직하게 그야말로 이제 그럴 땐 솔직한 거죠. 어, 저는 그만한 아직 능력이 되지 않는데 이건 굉장히 운이 좋았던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보완해서 일을 해야지 제가 책임자가 되는 거는 아직까지 무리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그야말로 어, 자기관리 잘하는 사람들 특징입니다. 나는 칠십 점인데 이백 점으로 부풀려져 있다면 스트레스 받아 죽을지도 몰라요, 사실. 문제가 생기는 거죠. 실력에 있어서 허무맹랑하게 그런 척하는 건 프로의 세계가 아닙니다. 아, 이건 모릅니다. 정확하게, 솔직하게. 저건 부족합니다. 이건 자신 있습니다. 이게 프로의 세계인 거죠. 그러니까 상대에 대해서 어떤 그 이제 오픈 마인드 또 부정적인 견해를 솔직하게 말하는 경우에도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애정과 배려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그래야 이제 솔직하게 말하고도 상대한테 상처 안 주는 거죠. 후배에 대해서도 이제 늘 도와주고 뭐 또 이제 말없이 서포트 해주던 선배가 솔직하게 이제 어 부정적인 피드백 했을 때만 먹히는 거지, 그, 그게 이제 솔직함이 이제 통하는 거지, 평소에 뭐 자, 애정 없던 사람이 나 이거 솔직하게 얘기해 주는 거야 라고 해도 하나도 고마워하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픈 마인드라는 거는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들이 정말 아주 그냥 진짜 아주 필수적으로 갖고 가야 될 어떤 그런 부분이에요. 그, 어, 자기 관리라는 게 사실 그 쉬운 것도 아니고 한두 가지도 아니지만 하나씩 이제 차근차근, 어, 내 관리를 나는 좀 프로기 때문에 아, 내 관리를 좀 잘해 나가자. 이런 종목, 이런 원칙들 잘해 나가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관심을 갖고 지켜나가면 어느 날 하루 굉장히 어우, 저 사람은 굉장히 자기 관리가 잘 되는 사람이야. 그런 어떤, 어, 그런 칭찬을 그런 이제 받게 되는 오늘 하루 갑자기 그렇게 돼 있는 여러분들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